근데 과연 기도가 그러한 것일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 회복된 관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죠. 예수를 믿는 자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하라, 하나가 되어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제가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하면 이루리라. 아멘. 여기서 우선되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항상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의 은혜를 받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선행되어야 그 다음 구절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말씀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부어주시는 성령을 충만히 받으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영적 전쟁의 삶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고, 우리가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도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야 합니다. 사람이 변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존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으로 교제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를 하기 원하신다. 우리가만 하나님께 무언가를 말하고 말씀을 드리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소원을 아뢰고 소리를 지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내 마음에 주시는 감동은 무엇인지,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마음과 생각과 생각나게 하신 말씀과 부르게 하신 그 찬양을 붙들고 뭘 해야 되는 겁니까? 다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뭘 하기 원하십니까? 내가 무엇을 기도할까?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에 점점 더 깊이 나아가다 보면 그러한 나의 정욕과 욕심과 내가 이루고자 하는 소원들이 다 사라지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던 기도의 수준에서 어디로 올라가는 겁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수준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계를 움직이시는 것을, 열방을 움직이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